생리 전에 너무 우울하고 폭발할 것 같아요. PMDD일까요? 생리 전만 되면 감정이 너무 폭발해서 무언가 때리고 싶고 밤엔 울기만 해요. 이 정도면 월경전 불쾌장애일까요? 의료적인 도움을 받고 싶은데 정신과를 가야 하나요?
말씀하신 증상은 단순한 생리전 증후군보다 월경전 불쾌장애에 가깝습니다. 감정 폭발, 이유 없는 눈물, 심한 우울감과 불면이 생긴다면 생리전 1, 2주간 뇌내 세로토닌 변화로 인한 월경전 불쾌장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순 기분 변화가 아니라 진단 가능한 질환이에요. 실제로 삶에 지장을 줄 만큼 강하게 증상이 나타납니다. 치료는 산부인과나 정신건강의학과 모두 가능하고 약물 없이 생활습관, 영양관리로도 도움받을 수 있지만 증상이 심하면 치료가 필요합니다. 우선 생리주기와 감정 변화를 2, 3개월 동안 기록해보세요. 이게 진단에 아주 중요해요. 필요한 경우엔 피임약이나 SSRI 같은 약을 주기 맞춰 복용하면 증상 조절이 잘 됩니다. 지금처럼 일상에 큰 영향을 줄 정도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산부인과, 정신과 등 전문 진료를 꼭 받아보세요.
지금 겪는 건강 고민을 알려주세요. 의사 선생님이 실시간으로 답변합니다. 동네의사.